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엘르 고윤정입니다. 여기는 샤넬과 함께하는 엘르 The Edition 촬영장입니다. 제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평소보다 유독 컨디션이 좋았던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이게 크루즈 컬렉션 옷이라서 얼마 전에 갔던 마르세유에 다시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. 평소에 안 하던 걸 해보고 싶어요. 길 가다가 꽃 같은 걸 산다던가 바닷가에 멈춰서 바람 한번 쐬고 그런 여유 있고 낭만적인 걸 하고 오고 싶습니다. 블랙? 편하게 자주 손이 가는 것 같아요. 초록색 옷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. 잠이요. 잠잘 시간이 별로 없어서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적은 수면 시간으로 최대의 효과를 끌어낼 수 있을지 고민에 푹 빠져 있는 것 같아요. 살면서요. 한번 잠들면 절대 안 깨거든요. 화장실도 안 가고. 근데 그렇다고 그렇게 오래 자진 않아요. 13시간? 긴 건?
엄청 긴 거죠.
<laughs> 아, 13시간 자봤습니다. 루틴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자기 전에 알람 맞추는 거. 저 3분마다 5번 정도 맞춰요. 그러면 5번째에 깨더라고요. 피곤해요. <laughs> 근데 <laughs> 일어나서 가야 되긴 하니까. 어제 많이 잤어요. 어제 5시간 잤어요. 클래식? 샤넬이 갖고 있는 어떤 브랜드 이름이라는 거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샤넬은 timeless한 브랜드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다 너무 예뻤는데 처음에 입었던 트위드 투피스 셋업인데 후드가 달린 착장이 있어요. 샤넬 하면 좀 클래식하고 우아하고 그런 이미지가 좀 우선적으로 떠오르는데 그 후드가 들어가니까 되게 캐주얼하고 신선한 느낌도 들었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엘르와 함께 촬영을 해봤는데요. 앞으로 나올 엘르 화보도 그리고 저 고윤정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